아침 7시 눈을 뜨자마자 하루가 시작됩니다. 아이 깨우고 밥 먹이고 어린이집 챙기고 잠깐 한숨 돌리려는 순간 집안일이 또 기다리고 있죠. 오후엔 장 보러 나가고 저녁엔 또 전쟁. 그리고 아이가 잠들면 그제야 내 하루가 시작됩니다. 제가 직접 아이를 키워본 건 아니지만 주변에 있는 부모님들을 보면서 느꼈습니다. 이건 회사 일보다 훨씬 고된 일이다. 그런데도 세상은 전업주부니까 편하겠네, 육아휴직이면 여유롭겠네 라고 말하죠. 그 말이 얼마나 현실과 동떨어져 있는지 저는 너무 잘 압니다. 하루 종일 쉴 틈 없이 돌아가는 일상. 그 와중에도 경제적 부담은 줄지 않습니다. 남편 월급만으로는 빠듯하고 아이 교육비는 점점 늘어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뭐가 있을까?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시스템을 소개할 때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이건 체력보다 루틴이 중요합니다. 매일 30분, 그 시간만 투자하면 돈이 내 대신 일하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건 단순한 부업이 아닙니다. AI가 영상을 자동으로 만들고 여러분은 거기에 글자 몇 줄만 수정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면 됩니다. 조회수가 쌓이고 그 안에 포함된 링크를 통해 수익이 자동으로 발생하는 구조예요. 제가 아는 한 분은 육아 중에도 꾸준히 30분씩 시간을 냈습니다. 처음엔 아이 재우고 나면 너무 피곤해서 도저히 집중이 안 돼요 하시더니 한 달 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대표님, 신기하죠? 하루 30분씩만 했는데 지금은 한 달 수익이 500만 원 넘어요. 그분은 지금도 아이 돌보며 하루 일정의 일부처럼 이 시스템을 돌립니다. 집에서 스마트폰 하나로요. 누군가의 콘텐츠를 소비하던 사람이 이젠 스스로 만드는 입장이 된 거죠. 저는 이런 사례를 볼 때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없어서 못하는 거였구나. 육아는 멈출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수익 구조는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. 매일 반복되는 루틴 속에서 나를 위한 시간과 결과를 쌓아가는 거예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. 대표님, 육아하면서 이걸 할 수 있을까요? 애 재우고 나면 하루가 끝나는데. 저는 그럴 때 이렇게 대답합니다. 그래서 바로 그분들이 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시스템은 시간이 많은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시간이 없는 사람을 위한 구조이기 때문이에요. AI가 콘텐츠를 대신 만들어줍니다. 여러분은 문장 몇 줄만 수정하고 AI가 영상을 자동으로 구성해줍니다. 그렇게 만들어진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면 그 안에 구조가 자동으로 수익을 만들어줍니다. 이 구조의 핵심은 반복입니다. 매일 30분 AI가 만들어주는 템플릿을 하나씩 돌리는 것. 그게 하루 루틴처럼 되면 시간의 제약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혹시 지금 잘 이해가 안 되셔도 괜찮습니다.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AI 영상 수익 구조 설계도를 공유해 두었어요. 딱 30초만 봐도 이 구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. 이건 새로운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. 기존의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. 아이 낮잠 시간, 집안일 사이 잠깐의 공백, 그 짧은 틈을 수익으로 전환시키는 시스템. 이게 바로 루틴형 자동 수익 구조입니다. 저는 이미 수십 명의 부모님들을 통해 확인했습니다. 처음엔 다들 자신 없다고 했습니다. 컴퓨터 어려워요. 유튜브는 젊은 사람들 거잖아요. 그런데 한 달 뒤엔 모두 말하죠. 이거 생각보다 쉽네요. 그리고 진짜 결과가 나오네요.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대표님, 이 시스템이 없었으면 저는 아직도 나라는 사람을 잊고 살았을 거예요. 그분은 하루 종일 육아에 매달리다 밤마다 스스로를 자책했다고 합니다. 나는 왜 이렇게 뒤처진 느낌이 들까? 그 마음이 너무 이해됐어요. 저도 제자리에서 버티는 게 전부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거든요. 그런데 그분은 작은 결심 하나로 바뀌었습니다. 아이, 낮잠 시간 30분만 투자해보자. 그 시간 동안 AI 템플릿으로 영상을 하나씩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한 달, 두 달이 지나자 영상이 쌓이고 조회수가 쌓이더니 수익이 따라오더랍니다. 지금은 매달 500만 원 정도를 꾸준히 벌며 아이에게 더 많은 시간을 쓰고 계십니다. 그분이 마지막에 하신 말이 인상 깊었어요. 이제는 육아도 일도 둘 다 내가 통제하는 삶이에요. 결국 핵심은 시간이 아니라 방향입니다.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구조가 잘못되어 있으면 노력은 계속 새어나가죠. 하지만 그 구조를 한 번만 바꿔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쌓입니다. 이건 육아의 무게를 덜어주는 동시에 내 존재감을 되찾는 일입니다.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. 이건 빠르게 끝내는 단기 부업이 아닙니다. 내 삶의 루틴 안에 작은 수익의 틈을 만드는 일입니다. 매일 30분. 그 꾸준함이 결국 시간을 자유롭게 만들어줍니다. 여러분도 느끼고 계실 겁니다. 지금처럼 하루하루 쫓기듯 살다 보면 나를 위한 시간은 사라지고 언제쯤 내 삶이 달라질까 하는 막연한 생각만 남죠. 그런데 변화를 만드는 건 늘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딱 한 번의 실행입니다. 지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세요. 제가 실제로 사용 중인 육아맘 육아대디 자동 수익 구조 설계도를 공유해뒀습니다. 이건 이론이 아니라 지금도 수많은 부모님들이 실제로 따라하고 있는 실전 시스템이에요. 딱 30초만 보시면 아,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구조구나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이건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여러분의 새로운 루틴이 될 겁니다. 오늘이 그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.